아속큰 포장도로에서 좌측으로 일 단 구백 미터 정도 더 이동해야 되고요. 도로의 폭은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내비는 여기까지 가리키고요. 여기서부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더 이동해야 됩니다. 오늘 물건은 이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비는 여기까지 가리켰고요. 여기서부터 자동차는 이쯤까지 진입은 가능합니다. 여기서부터 비포장도로의 흔적은 여기까지 있으나 걸어서 이동을 해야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소로길의 흔적조차도 없습니다. 여기서부터 물건지까지 총 길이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걸어서 이렇게 이동해야 되고요. 임장 영상 이쯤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맑은 계곡물이 잘 흐르고 있습니다. 예전에 사람이 석축을 쌓던 흔적이 있고요. 여기에도 사람이 살거나 농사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물건지는 이 골짜기로 해서 쭉 올라가면 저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에 도착했습니다. 자동차 세워져 있는 곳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렸고요. 현황은 임야입니다. 경사는 매우 완만하고요. 물건지 옆으로는 맑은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예전에 농사를 지었던 흔적이 있고요. 밭 비닐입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경사는 매우 완만하고요. 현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눈으로 보기에도 경사는 완만해 보이죠? 예전에 여기에 집이 있었던 걸로 보여지고요. 평탄합니다. 집터짜리 같습니다. 밑에 땅과 고저차는 요 정도 나고요. 요 위에가 평탄합니다. 화전민 터로 보여지고요. 옆으로는 맑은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은 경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영덕지원 경매 물건입니다. 한 사건에 여러 개의 물건이 있는데요. 그 중에 물건번호 이 번이고요. 입찰하실 때는 물건번호를 꼭 기재하셔야 됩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영양군 입암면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우측으로 영양군청이 있습니다. 좌측으로 안동시, 밑으로 청송군, 위로 봉화군이 있고요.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영양군청과 직선거리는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안동시청과 직선거리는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경계를 이렇게 그려보게 되면 경계를 기준으로 우측은 영양군이고요. 좌측은 안동시입니다. 안동시와 영양군의 경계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아스콘 포장도로에서 자동차는 포장도를 따라서 여기 민가 있는 곳 구백 미터 정도 이동을 했고요. 민가 있는 곳에서 비포장도를 따라서 여기까지 사백 미터 정도 더 이동은 가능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비포장도로의 흔적은 있으나 자동차 진입은 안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걸어서 일 킬로미터 정도 이동해야 됩니다. 비포장도로의 흔적은 이렇게 여기까지 있어서 걸어오는 데는 큰 문제는 없었고요. 여기서부터는 걸어서 이렇게 이동해야 되는데요. 도로의 흔적 자체가 없어서 걸어가기가 쉽지는 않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적도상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토지의 경사면이 대부분 이렇게 돼 있어서 북, 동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맑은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었고요. 주위에 있는 땅들은 국유림은 아니고요. 사유지입니다. 토지 매각입니다. 감정가는 백오십만 원 정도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 칠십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입니다. 일 차부터 이 차는 유찰이 됐고 현재 삼 차 진행 중입니다. 토지는 한 필지고요. 나머지는 토지 이용계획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소재지가 나와 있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약 이백구십 평, 공시지가는 구십만 원 정도 잡혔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영농여건 불리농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농사짓기에 불리한 농지라는 것입니다. 지적도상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옆쪽으로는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었죠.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입니다. 권리 분석은 매각 물건 명세서로 끝낼 것이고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겁니다. 하자가 있으면 여기에 기재되어 있고요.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오늘 물건은 농지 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제출해야 되고요. 제출하지 아니하면 매수 입찰 보증금은 반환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농지취득 자격증명원 관련해서는 해당 관서에 문의 입찰 요망이라고 되어 있고요. 농취증 발급받는 데는 문제없죠. 그래서 걱정할 문제 아니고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참고로 지금까지는 물건번호 이 번 금학리 육백일 번지 설명이었고요. 물건번호 사 번은 금학리 육백삼 번지 지목은 전 약 칠십육 평, 감정가 사십만 원 정도 잡혔고요. 최저가는 십구만 칠천 원입니다.
육백일 번지가 물건번호 이 번, 육백삼 번지가 물건번호 사 번이고요. 계곡물이 이렇게 흐르면 바로 우측 대각선 앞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물건번호 오 번은 금학리 오백구십칠 번지 지목은 전 약 팔백십오 평이고요. 감정가 칠백만 원 정도, 최저가는 삼백사십만 원 정도 잡혔고요. 물건번호 오 번은 물건번호 이 번에서 직선거리로 백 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고요. 두 건 다 권리분석상 문제 없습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